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하신 고난의 승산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내 안에 주 오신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 우리 장로님, 목사님들 잠시만 그 자리에 계셔주시겠어요? 우리 교회를 섬기시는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우리 당회원들이 이렇게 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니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laughs> 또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귀하게 우리 교회를 섬겨주시는지 잘 알고 있는데 이렇게 찬양도 너무 잘하시고 은혜롭게 얼마나 은혜로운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오 일 동안 우리 기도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면 좋겠는데 오늘 우리 특송해 주신 우리 당회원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짧게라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의 헌신으로 우리 교회가 풍성해지고요. 우리 장로님들의 헌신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 가운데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열 분의 시무장로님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또 사역하게 세워주셨습니다. 열 분의 장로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하실 때 우리 장로님들 늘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해달라고, 우리 장로님들 하시는 모든 일들과 사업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 은혜 가지고 교회를 잘 섬기는 우리 한 분 한 분 장로님 되게 해주시라고, 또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구석구석 정말, 어, 빈틈없이, 예, 섬기시고 또 봉사하시고 목양하시는 우리 세 분의 부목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당회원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목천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열 분의 시무장로님들 한 분 한 분 주님의 귀한 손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기둥과 같은 열 분의 장로님들로 말미암아 우리 목천교회가 은혜롭게 강건하게 주님 세워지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강건케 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하나님 우리 장로님들 교회를 섬기는데 무엇 하나 부족함 없도록 주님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가정에도 평강 주셔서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 강건하게 해주시고 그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주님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응답들이 이뤄지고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우들을 주님 잘 섬기고 봉사하고 교회를 위해서 힘써 애쓰는 우리 장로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 분의 부목사님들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낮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우리 목사님들 한 분 한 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수고와 그 앞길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가정에도 평강 주셔서 하나님 우리 목사님들의 목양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우들이 큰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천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귀한 열 분의 장로님들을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친히 선택하여 주시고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김영식 장로님, 유영창 장로님, 박영곤 장로님, 정광호 장로님, 유달영 장로님, 윤성준 장로님, 권용채 장로님, 김재현 장로님, 오인규 장로님, 국성래 장로님, 열 분의 장로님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동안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가정들마다 평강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 위에 축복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교우들을 섬기고 이 교회의 기둥과 같은 장로님들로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세 분의 부목사님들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강희규 목사님, 심하승 목사님, 김선우 목사님, 주님 그 가정 가운데 늘 성령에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봉사하고 목양할 때에 목사님들의 섬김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에게 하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그 뭐 당회 가운데 주님 성령으로 늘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를 주님의 뜻대로 이끄는 우리 교회의 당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서로 축복하면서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향해서 한 번 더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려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